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우기입니다. 자, 오늘 개발자 라이브에는 상상하지도 못한 엄청난 양의 컨텐츠와 다양한 빌드를 쏟아낼 수 있는 컨텐츠들이 어마어마하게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지금부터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사월 오일 새벽 네 시에는 새 시즌이 열리고 현재 리그에도 패치를 동시에 적용해준다고 합니다. 자, 먼저 새로운 new class Huntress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주무기로는 창을 쓰고요. 보조 무기로는 buckler를 사용합니다. 창으로 때리거나 던지는 공격 패턴이 있고요. buckler를 착용함으로써 이제 parry라는 이제 기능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죽인 적을 동료로 이제 기능을 추가할 수 있으며 한 마리까지 제한됩니다. 자, 그리고 전직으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 Witcherist랑 그 다음에 아마존이 있는데, Witcherist 같은 경우에는 피고름이라는 기술이 있고 반지를 최대 세 개까지 추가를 가능하고요. 속성 중 하나를 잠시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존 전직은 약점을 드러나게 해서 추가딜을 넣거나 무기 투사체, 공격 시 원소딜, 원소 피해로 생명력 흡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새로 추가된 전직인데요. 자, 워리어, 머서너리, 위치 총 세 개가 이제 각각 하나의 전직이 추가되었고요. 워리어는 Smith of Kutabara라는 대장장의 기술이 추가되었고요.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 무기를 소환하는 기술, 장착한 방어구, 다양한 속성이 추가 가능합니다. 자, 머서너리는 Tactician이라는 전직인데요. 투사체가 적을 고정시키는 기술을 사용하여 행동을 차단시킵니다. 그리고 궁수부대 소환이 가능합니다. 자, 위치는 Leech라는 전직인데요. 전직 자체에 주어를 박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망령 소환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백 개의 보조잼이 추가되었고요. 룬에도 티어가 생겼고 고유템들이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도깨비 불이라는 컨텐츠가 추가되었는데요. 모든 지역에서 발견이 가능하고 발견 시 도깨비 불이 가는 방향에 몬스터랑 접촉하면 몬스터가 강화되고 마지막엔 희귀 몬스터가 도깨비 불을 흡수해서 강화가 됩니다. 단 도깨비 불에서 멀어지면 도깨비 불 자체가 사라지게 됩니다. 종류로는 부엉이 도깨비 불, 그리고 시클드의 도깨비 불 등이 있고요. 부엉이의 도깨비 불 같은 경우에는 냉기 피해를 받고 시클드의 도깨비 불 같은 경우에는 희귀 몹을 보스 몹으로 변환시키게 됩니다. 아, 그리고 특정 장비의 슬롯에만 장착시킬 수 있는 아이템을 드랍하게 됩니다. 자, 서판을 통해서도 도깨비 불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엔드게임인데요. 자, 평소에 이제 사람, 많은 분들이 엔드게임이 굉장히 지루하다고 느꼈는데, 자, 이 점을 지지지에서 굉장히 잘 간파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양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먼저 엔드게임에는 일곱 가지 맵이 추가되었고요. 다양한 보스도 추가되었는데요. 자, 도리안의 퀘스트는 엔드게임에 진입이 된다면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타락된 속성이 나옵니다. 이 타락된 맵의 보스를 잡아서 정화를 시키면은 아틀라스 포인트 받는 것도 가능하고요.
넥서스를 정화시키면 주변 아틀라스 맵이 정화된 맵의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는데 정화된 맵에서만 볼 수 있는 속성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맵이 추가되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로는 타워를 계속 연결하고 가운데에 있는 보스가 계속 소환이 되는데 잡으면 잡을수록 강해지는 맵입니다. 자, 두 번째 새로운 맵은 희귀 몬스터가 갇힌 맵이 있는데 이 도전을 하면 할수록 보스 난이도가 올라가고 적게 도전하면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유배자 맵인데요. 유저의 장비가 그대로 동일한 보스가 갖게 되는데요. 피브이피하는 느낌으로 자, 일 대일을 하시는 맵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고유 strongbox가 새로 추가된 맵이 있고요. 자, 다섯 번째로는 에센스 맵이 추가되었는데요. 에센스에 바알 오브도 바를 수 있고 신규 에센스가 네 개나 추가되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orb, Fracture Orb, 분열 오브가 이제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분열 오브는 바뀌지 않은 옵션을 넣을 수 있어요. 자, 라이브 방송에서는 예시로 소환 레벨 플러스 삼 Fracture Orb가 나왔는데요. 카오스 오브로 바꾸더라도 이 Fracture Orb 옵션은 변경이 되지 않은 고정 오브입니다. 다음은 부활 시스템인데요. 기존에 죽으면은 아틀라스가 사라졌지만 이후에는 재입장이 가능하나 지도 난이도가 올라감에 따라 부활 횟수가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드게임에서 우버보스를 잡다가 사망 시에는 경험치를 얻지도 잃지도 않게 됩니다. 타워 주변으로 점프해서 바로 열기가 가능한 서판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워 개수도 이제 삼분의 일로 줄였고요. 대신에 타워 범위가 굉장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타워 한 개에 총 세 개의 서판까지 끼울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아이템 제조와 시스템이 추가되었고 특정 이벤트도 추가되었는데 돌이 세워진 곳에 오브젝트를 누르면 보스가 소환이 되는데 죽이면 점점점 센 보스가 소환되고 최대 열 번까지 소환할 수 있습니다. 피오이 유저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던 자, 템포럴스랑 짓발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템포 같은 희귀한 템은 너프를 하겠지만 지금도 엄청 좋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하고요. 짓발의 이제 버그도 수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유템 밸런스도 고유템을 최대한 쓰게 할 거고 뭐가 좋을지는 이제 지지지 자체에서도 신경 쓰지 않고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함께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I will hear the spirit once more.
음. 사십만 명? 어? 뭐야? 헌트리스. 우와, 뭐야 이거?
화려해요.
우와, 진짜 화려한데?
회오리도 있어요. 우와!
와.
우와, 뭐야? 야, 미쳤다, 진짜. 야, 우와!
오!
오!
뭐야?
로아 로아.
나오는구나.
드디어 나왔군요, 탈 것이.
와!
우와. 필살기도 있네요.
야, 여태까지 나왔던 스킨들에 비해서 이펙트가 엄청 화려한데요?
스물다섯 개 새로운 스킨.
아즈메리 도깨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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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배자네요?
네.
네, 탈출 배자.
신규
와!
아, 보조잼 백 개!
와.
백 개가 넘네요.
야!
우와, 야, 스, 야, 스킨 뭐야, 저거.
고유 백 개?
그리고 새로운 전직까지.
신규 전직들.
다섯 개 정도 보이네요.
와, 유니크도 되게
엔드게임
엔드게임
많은데요?
개편.
메커니즘까지.
새로운 맵.
와, 새로운 지도.
어, 잠깐만.
우와!
어, 방금 그거 봤는데?
새로운 지도 나왔어.
주상절리를 봤는데요?
네. 칼란드라 리그도 보였었죠.
미쳤다.
엄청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와, 생각보다 더 큰
기대 이상이네요.
어유, 예, 보조잼 백 개, 고유 아이템 백 개는, 야, 저 정도
느낌인 것 같아요. 야,
와, 지렸다, 진짜, 여기,
분량 상상도 못했네요.
이런데 두 개밖에 안 가는
진짜.
예.
줄이야?
확실히 역시 지지네요.
잘 숨긴다.
네.
자, 보시다시피 아, 사냥의 서막에서는 이번에 저희가 새로 추가하는 첫 번째 클래스를 보여드립니다. 헌트리스죠. 헌트리스는 아즈메리 전사인데요. 창을 사용합니다. 엄격한 전통을 지닌 사회에서 태어난 그녀는 이제 마을을 지키기 위해서 skill gem의 힘을 사용했던 이유로 추방을 당했습니다.
오.
창으로는 이제 melee 근접 공격도 가능하지만 또 원거리 공격도 가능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다른 근접 무기와는 다르게 창을 던질 수가 있고요.
보조점 백 개 추가요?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저희가 만들기 위해서는 정말 어떻게 전투에 들어가고 또 바로 다시 퇴장할 수 있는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와, 저거 멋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스킬은 소용돌이 베기인데요. 자, 소용돌이 베기를 하면 어, 상대방이 이제 블라인드 효과까지 얻게 됩니다. 그리고 소용돌이 베기를 많이 사용할수록 소용돌이는 커지고 그 이후에 폭발 범위도 더욱 커집니다. 그 이후에는 원거리로 공격을 하면 좋겠죠. 창을 휘둘러서 돌개바람을 발사하면 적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돌개바람? 오.
벽에 튕기면서 또 여러 적까지 공격 가능하고요.
우와!
이렇게 되면 또 안에서, 소용돌이 안에서까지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이거.
보조무기로는 흔히 buckler를 사용하는 헌트리스입니다. buckler에서는 새로운 기능, parry 기능이 추가가 됐는데요. 들어오는 공격을 parry를 할 시에 막아낼 수 있습니다.
오.
그리고 parry가 된 적에게는 추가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어떠한 스킬들은 parry 이후에 연계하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Disengage라는 스킬은 바로 뒤로 뛰면서 앞에는 공격을 날릴 수 있는데요.
아, 이게 parry구나.
It causes an explosion.
Parry가 됐던 적에게 사용을 한다면 폭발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Parry가 뭐예요, 정확히?
하지만 parry를 너무 많이 하실 경우에는 stun이 되면서 죽음까지 이르를 수도 있습니다.
Whirling Slash. Slash, parry.
자, 소용돌이 배기와 연계를 한다고 하면 소용돌이 배기, parry, 그리고 방금처럼 disengage까지 연계가 콤보가 가능합니다.
Variety of elemental spear throw attacks.
또 다양한 어, 투척 스킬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튕겨내기.
번개 속성을 투척할 수도 있고요. 또는 폭발하는 창도 던질 수 있습니다.
They'll incinerate anyone caught in the blast. All spear throws on the Huntress can also be empowered by frenzy charges.
자, 그리고 모든 창을 투척하는 스킬은 격분 충전으로 강화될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네 갈래야.
And these empowered versions can activate even more combos.
자, 추가적인 콤보까지도 가능한데요.
야, 멋있다.
소용돌이 배기를 점화된 지역에다가 사용을 한다면 저렇게 점화 상태로 또 돌리게 됩니다.
Fire tornadoes as well.
그리고 연계를 이렇게까지 하면 또 앞으로 소용돌이를 얼음, 뭐 점화 또는 번개 속성으로까지 내보낼 수 있습니다.
우와, 얼면서 회오리. 와, 전기도.
Hunting is exhausting your foes by
와, 되게 다양하게 나오겠는데?
사냥의 핵심은 또 적을 출혈로 지치게 만드는 부분이 있는데요. Rake라는 이 새로운 스킬을 사용을 한다면 바로 가서 상대에게 상처를 입힙니다.
bleed out as they run towards you.
그렇다면 적이 쫓아오는 사이에 출혈로 인해서 죽게 되겠죠.
아,
Blood loss the enemy has experienced.
또 상대방이 출혈로 얼만큼 피해를 많이 입었는지 확인을 하면서 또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속 데미지인가 보다. 와.
예를 들어 피해 사냥을 사용하면 앞으로 돌진하면서 피투성의 폭발을 일으키고 출혈량이 많을수록 폭발도 더 강력해집니다.
Rapid assault. The final hit of this
지금 보시는 부분은 신속한 공격인데요.
아,
히트 콤보의 마지막 타격은 적의 창을 꽂아 또 강한 출혈을 유발합니다.
either in the ground or in enemies.
Explosive Spear 같은 폭발되는 창이나 신속한 공격은 적에게 창을 남기는데요.
Arcs towards enemies.
우와, 이거 멋있다.
자, 이렇게 남은 창을 폭발시킬 수 있겠죠.
아, 폭발을 마지막에
Thunderous Leap라는 이 점프 스킬을 사용하시면 땅에 남아있거나 적에게 꽂힌 창을 폭발시킬 수 있습니다.
Also has the ability to work with them.
자, 그리고 적들을 죽이는 사냥하는 것만이 아니라 또 동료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막타치기 좋겠다. 헉! 우와, 뭐야, 방금?
But it will keep the mods that were on it.
이 짐승 소환수는 딱 동료는 한 명밖에 한 마리밖에 사용하지 못하지만 계속 같이 따라오면서 속성을 유지합니다.
에?
Now this is just the beginning of the Huntress. We've really tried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부분은 헌트리스의 정말 시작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야, 완전. 와, 미쳤다.
또 이런 다양한 하이브리드 전투와 어, 헌트리스 자체가 사용할 수 있는 스물두 가지의 어, 스킬 그리고 창 무기로 또 어떠한 콤보가 일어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보여주실 모습들이 기대됩니다.
동료.
But we still haven't talked about Ascendancy
야, 진짜 이건 되게 신선하다.
하지만 전직에 대해서는 아직 얘기를 뭐 안 했었죠.
Well, the first Ascension class
첫 번째 헌트리스의 전직은 Ritualist입니다.
The Ritualist has embraced The darker side of Azmeri
Ritualist는 아즈메리의 어두운 측면을 받아들인 걸로 보실 수 있는데요.
Ritualist?
The Corrupted Life Force skill causes
Corrupted Life Force라는 스킬을 사용을 하시면 주변의 적들에게 피고름 같은 종기를 생성하게 됩니다.
When those enemies are slain, the boils will
오.
이 적들이 죽으면 종기가 터지면서 주변에 부패한 피를 퍼뜨립니다.
burst, spreading corrupted blood to all enemies around them. The Ritualist also excels in taking advantage of magical trinkets.
그리고 또 마법적인 장신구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The Unfurled Finger skill allows you to equip an additional ring on a finger around your neck.
Unfurled Finger라는 스킬을 사용하시면 목에 추가적인 반지를 하나 추가로 걸 수 있습니다.
Taking Mystic Attunement increases the bonuses
야, 반지가 세 개예요.
그리고 Mystic Attunement를 습득하면 장비한 모든 반지와 목걸이의 보너스 효과가 증가됩니다.
우와. 우와, 씨. 이거 저거 엄청 비싸겠다.
야, 이거 뭐죠?
우와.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킬인데요.
Use the skill on the corpses of slain rare monsters to absorb the power in their blood to give you one of their modifiers for a short time.
Ritual Sacrifice입니다. 비몬스터 시체를 대상으로 사용하면 그 힘을 흡수해서 속성 중 하나를 일정 시간 동안 얻을 수 있습니다.
Specialize further into Ritualistic Sacrifice with As the Whispers Demand, which allows you to perform that skill on yourself instead of a corpse.
그리고 As the Whispers Demand라는 스킬과 함께 한다면 그 능력을 더욱더 전문화할 수 있습니다.
Cut your own hand, sacrificing some of your own blood to empower yourself.
이 스킬은 시체가 아닌 본인의 피를 희생하는, 그래서 능력을 강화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The Amazon Ascension is for those looking to hunt more than just beasts.
와, 진짜 많다.
자, 아마존이라는 두 번째 전직 클래스는요.
Trained as an elite guard to the most important Azmeri elders, the Amazon will use more traditional fighting techniques masterfully
단순한 야수 사냥꾼을 넘어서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전직인데요.
The Predatory Instinct skill will cause you to reveal weaknesses in the defenses of rare and unique enemies, causing you to deal more damage.
Predatory Instinct라는 스킬은 희귀 또는 unique 적의 약점을 드러나게 하여서 그들에게 가하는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You can see those weak spots represented on their life bars.
이 체력바에서 보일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While using Elemental Infusion, any charges you consume will infuse your weapon with elemental power, causing any projectile attacks to explode on impact.
또 Elemental Infusion을 사용한다면 소모한 모든 충전이 무기의 원소 속성을 부여해 투사체 공격 시 충돌하면서 폭발 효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The Critical Strike skill is as simple as it sounds. It takes your excess accuracy and gives it to you as critical strike chance.
Critical Strike는 이름 그대로 또 초과된 명중률을 치명타 확률로 변환해주고요.
Additionally, you have skills like Mystic Harvest, which allows your elemental damage to leech life, and Azmeri Brew to be able to use Ether Flask to restore both life and mana.
Mystic Harvest 같은 경우에는 원소 피해로 생명력을 흡수할 수 있고 Azmeri Brew라는 사용, 그 스킬을 사용하면 생명력 또는 마나 플라스크를 두 군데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So those are the two new ascendancies for the Huntress, but those are not the only ascendancies in Dawn of the Hunt.
플라스크 슬롯에.
와.
We've added a new ascension class and three of the other existing classes too.
자, 여기까지는 Huntress에 대한 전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또 저희가 추가적인 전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First up, for our warriors out there, we have the Smith of Kitava.
첫 번째는 Warrior입니다. Smith of Kitava라는 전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The warrior is a blacksmith at origin, taught by his father Renly.
아무래도 대장장이 집안에서 태어나 아버지 렌리에게 기술을
With this ascension, you can take your smithing skills to new
어,
전수받은
heights by
워리어다.
인물인데요.
harnessing power from the insatiable one himself,
어, 칼이다.
그 대장장이의 기술을 한층 더 높아서 키타바한테서 능력을 받는
Kitava. Smiths of Kitava are master blacksmiths and have the
헉,
전직입니다.
ability to forge their weapon, quite literally.
뭐야, 저게? 처음 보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Against Anvil이라는 스킬을 하면
And
<laughs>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스킬을
changeable skill can enhance your weapon with fiery
오.
사용할 수 있습니다.
destruction any battle.
오.
After doing so, your attacks will release explosions on hit for maximum devastation.
이후에 공격을 하면 폭파시킬 수 있는 무기가 되는 것이죠.
우와!
Use the power of Kitava to summon an enemy to fight alongside you.
야, 저 너무 귀여워. <laughs> 뭐야?
저 Power of Kitava를 사용하면 어, 무기를 소환할 수도 있습니다.
A great blacksmith can do more than just forging their weapon, though. Their armor can be enhanced too.
하지만 무기뿐만 아니라 어, 방어구 자체도 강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You might think this Ascendancy class tree looks a little abnormal, and you're right.
어, 보시면 이 skill tree가 조금 다양한데요.
There's a lot of notable skills also connected at the bottom there.
좀 특이한데요.
By
밑에는 연결되지 않은 스킬이 있지만 Smith's Masterwork라는 이 스킬을 사용하시면 이제 장착한 방어구에 아, 다양한 부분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속성을.
오, 좋은데요?
이제 하지만 이러면 일반 방어구 아, 밖에 갑옷밖에 장착을 못 하는데요. 그 대신 원하는 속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체력을 증가시킬 수도 있고요.
와.
아니면 이제 뭐 저희가 속성 자체에 대한 또 그런 방어도 증가시킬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자, 이번에는 머서너리의 새로운 전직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어?
자, 지금까지는 Gemling Legionnaire와 Witch Hunter 그리고 새로운 Tactician까지 가능합니다. Tactician은 블랙가드의 정야, 정예 병사였는데요. 자, 다양한 훈련을 통해서 얻은 스킬이 예를 들어서 Suppressing Fire로 해가지고 투사체가 적을 고정시키는 스킬입니다.
Suppressing Fire? 아,
하지만 추가적으로 이 다음 스킬을 같이 조합한다면 고정뿐만 아니라 행동 자체를 차단하는 효과까지 같이 부여할 수 있습니다.
아. 어, 그럼 약간 stun 거는 건가?
파티 플레이에도 정말 적합한 Tactician인데요. 다양한 배너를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추가됩니다.
오, 재밌겠다. 이것도 되게 재밌겠다.
하지만 이 정도로도 부족하, 부족하다면 어, off-screen, 스크린 밖에서 이제 대기 중인 궁수부대를 소환할 수도 있습니다.
우와!
오.
오, 궁수부대!
마지막으로는 witch 플레이어분들을 위해서 Lich라는 전직이 추가되었습니다.
어?
Lich는 혼돈과 저주의 대가이며 본인의 생명을 희생할 수 있는 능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Crystalline Phylactery 스킬을 사용하시면 특정 jewel을 선택해 자신의 영혼 일부를 봉인하며 엄청난 힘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오, 신기하다.
하지만 부작용이 있다면 에너지 보호막이 사라지면 마나 소모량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페널티도 같이 얻게 됩니다.
우와! 우와, 약간 유도해서 들어가는데요?
지금 보시는 Rupture the Soul 같은 경우에는 저주를 받은 적들이 사망할 때 혼돈 피해를 동반한 폭발을 일으키게 되고요.
네, 주어를 넣을 수 있어요.
다음 보시는 스킬은 추가로 하나의 저주를 더 적용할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음.
이 모든 스킬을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흑마법의 대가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추가적인 스킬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음.
자, 망령 소환 스킬 준비되었습니다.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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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명서 어떻게 뭐야?
오, 드디어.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제작 패널에서 찾으실 수 있는데요. 자, 거의 어떠한 몬스터 자체를 이제 소환할 수 있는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흡수를 하면 스킬 패널에서 이제 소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Automatically if they die.
망령은 정신력을 소비하며 사망에도 자동으로 부활하지만 어, 소환된 몬스터의 강력함에 따라서 이제 정신력 소모량이 다르다고 합니다.
But the spirit cost varies based on the power of the monster. You could summon an army of weaker monsters or a few of the more powerful monsters.
와.
You can combine them with existing
헉!
약한 몬스터를 수많은
와.
skeleton warriors, or summon exclusively specters.
어, 약한 몬스터를 소환하실 수도 있고요.
It's all up to you
어, 또 그냥
우와.
how you want to customize your army of the undead.
특정 어, 몬스터만 소환하실 수도 있고 강력한 몬스터 한두 마리만 소환하실 수도
여러 마리예요. 해골만
The game has
있습니다.
소환하는 게 아니에요.
hundreds upon hundreds of monster variants in Path of
여러 마리, 되게 다양한데요?
어, 정말 몇백 가지나 되는 몬스터들이 준비되어 있는 패스 오브 엑자일 투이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어, build가 나올 수 있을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Exile two. It's safe to say you'll be experimenting with this one for a while. We look forward to seeing which monsters serve you best. Now let's move on to our next skill.
자, 다음은 어, 저희가 소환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좀 죽어있지 않은 살아있는 동물을 소환하는 건 어떨까요?
Since we've been talking about summoning undead so much, let's have a change of pace and summon something a little more alive. In Dawn of the Hunt, we're adding the Summon Roa skill.
자, 로아 소환, Summon 로아의 스킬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Summon your friendly Roa to aid you in combat as a minion.
자, 로아는 소환수로서 전투에서도 도움을 주지만 탈 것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You can also mount your Roa in combat at any time, allowing you to move at full speed even while shooting arrows or throwing spears.
헉!
탈 것으로 타고 다닐 때는 전투
Be warned, too much
진짜 나왔어, 탈 것.
중에도 속도를 잃지 않습니다.
damage while riding your mount and you can be knocked off and get overwhelmed.
하지만 타고 있는 상태에서 너무 많은 피해를 입는다면 바로 떨어지면서 바로 사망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stun bar에 정말 집중하셔야 될 겁니다.
It's worth keeping an eye on your stagger bar, as falling off the mount can mean almost certain death. On the topic of new ways to enhance your character, let's talk about support gems. Support gems are used to modify your skill gems in meaningful and interesting ways.
추가적으로 보조gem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보조gem은 이제 스킬을 다양하고 유니크하게 특별하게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이죠.
Currently, we feel that a lot of builds have insufficient options here. To alleviate this, we're adding over one hundred new support gems.
공속이 필수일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좀 다양성이 부족했다는 평이 많았기 때문에 백 가지가 넘는 보조gem을 준비했습니다.
Hemocrystals will enable a new kind of bleed build, turning the damage of a target would have done into explosive vial crystals.
와, 이거 뭐야? 화려하다.
자, Hemo Crystal 같은 경우에는 출혈을 폭발하는 크리스탈로 바꾸는 스킬이고요.
Alignment is a support gem for bow attacks, which can reward skilled players with good positional skills.
Alignment 같은 지금 보시는 스킬은 아, 이제 포지션을 잡아서 방향을 향해서 활을 쏠 수 있을 때 도움이 되는 스킬입니다.
Caltrops will allow you to litter the battlefield with hazards, slowing your foes as you fling
음.
지금 보시는 스킬은 이제 투사체 끝에 함정을 설치하는 스킬이고요.
spears through their ranks. But there's plenty more for every playstyle, such as Enormity,
자, 다음에는 Enormity.
보조점 많은 거 보소.
아, 지금 잠시 보니까 소환수를 이제 크기와 뭐 체력 이런 걸 증가시켜주는 스킬도 있었고요.
Unsteady Tempo,
오.
Profanity,
자, 지금 보시는 Profanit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을 사용 시 주변의 시체를 아, 사용할 수 있다면 응용해가지고 어, 피해를 증가시키는 스킬.
Retaliate,
또 지금은 stun bar가 가까워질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는 보조gem도 있고요.
Syzygy. Yep, that's a real word.
와. 반갑습니다.